차은우가 와서 나 너한테 첫눈에 반했는데 사귈래? 그럼 사귈 거잖아. 헤어진 지 일 년이 다 돼가는데 아직도 못 잊겠어요. 재결합하고 싶은데 어떻게 할까요? 야, 지마. 그러니까 방구석에 처박혀서 그 만날 수 있는 놈도 없으니까 네가 못 잊는 거야. 걘 지금 이미 딴 애랑 다 자빠져 자고 물고 빨고 밥도 먹고 술도 먹고 다 하고 다니고 있어. 일 년이면 근데 순애보까지는 아니야. 아니 한 일, 이 년 정도는 못 잊는 애들 많을걸? 더군다나 솔직히 냉정하게 나는 이 세상에 그래 진정한 사랑도 있긴 있는데 내가 보기에는 일, 이 년씩 못 잊는 애들은 대체로 기회가 없는 애들일 가능성이 높다고 난 보거든요. 그러니까 다른 이성을 만나지를 못하니, 제대로 된 괜찮은 이성을 만나지 못하니, 이전에보다 괜찮은 애를 만나지를 못하니 걔를 잊을 수가 없는 거라고 난 생각하거든요. 좀 나돌아다니면서 기회를 만들어야지. 그리고 난 발전이 없는 인간일 가능성이 높다고 봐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 지금 저 사람이 꼭 그렇다는 건 아닌데 그냥 나는 그렇게 보는 편이야. 이별했어. 그럼 다음 연애는 누구랑 해요? 더 나은 사람이랑 해야지. 더 나은 사람. 더 나은 사람과 하고 싶겠지. 이 사람과 이별을 겪었으니까. 근데 오랫동안 못 잊는 애들의 특징은 이 사이에 발전이 없어. 발전이 없으면 더 나은 사람을 만날 가능성이 없어. 결국에는 내가 얘를 만났다는 건 얘랑 같은 수준이라는 거거든, 내가. 그럼 얘를 안 만나려면 얘보다 높은 수준이 돼야 되는 건데 내가 더 나은 사람이 되지 않으면 더 나은 사람을 만날 가능성이 없어. 그러면 머물러 있는 상태에서 만나는 이성들은 다 고만고만할 거란 말이지. 얘보다 나을 거란 보장이 없단 말이지. 그러니 얘를 잊을 수가 없다. 이런 생각이 저는 개인적으로 합니다. 그리고 다른 방향성으로는 그냥 다른 이성이 없으니 <laughs> 얘밖에 그리워할 사람이 없다. 인간은 어차피 외로움을 느끼는 동물이니까 외로웠을 때 떠올릴 수 있는 사람이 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여튼간에 어떤 식으로든 나는 발전이 없는 사람이라고 생각함. 음, 몇 년씩 못 잊는 사람은. 물론 진짜 세기의 사랑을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진정한 순애보 존재할 수는 있지. 하지만 이거는 매우 드물다고 본다 나는. 뭔 짓을 해도 생각나면 어떡하죠? 웃기고 있네. 무슨 뭔 짓을 해도야. 너 다 안 해봤잖아. 어, 제발 오바 싸지 마. 그러니까 이건 극단적인 예시지만 네 여자야 남자야. 여자라고 칠게요. 네 전남친이 계속 생각나. 너 이상하게 차은우가 와서 니한테 고백하면 그럼 거절하겠네? 얘밖에 생각 안 나니까? 난 아닐 거라고 보는데? 차은우가 와서 나 너한테 첫눈에 반했는데 사귈래? 그럼 사귈 거잖아. 거절 안 할 거잖아. 냉정하게 생각해봐. 너 진짜 그냥 전남친 만날 거야? 아 그럼 인정 씨.
그럼 인정할게. 아, 그럼 이거 진정한 사랑 인정할게. 근데 진짜 너 뭔 짓을 해도 안 되는 것 같아? 내가 보기엔 아닌데. 내가 보기엔 지금 당장 네가 더 나은 사람을 만나지 못하고 있는 거라고 보이는데. 되돌아봐. 그 일 년 사이에 네가 어- 뭐가 얼마나 대단해졌는지, 뭐가 더 나아졌는지 너 얘기해 볼 수 있어? 일 년쯤 다 돼가면 작년 이맘때쯤 헤어진 거네? 음, 이천이십사 년부터 이십오 년 지금까지 해갖고 네가 발전한 게 뭐가 있어? 어떤 부분들이 있어? 좀 명확하게 얘기해 줄 수 있을까? 뭐 수입, 학력, 몸매, 뭐 얼굴, 뭔가 확실하게 달라진 발전한 것들이 있어? 내가 보기엔 네가 이런 것들이 나아지지? 그러면 네가 성장하는 만큼 더 좋은 사람들, 더 나은 사람들이 그만큼 너한테 어필을 하게 될 거고 넌 자연스럽게 이들한테 사랑에 빠질 수 있을 거예요. 내 방송 와서 그런 고민 상담하는 애들 있거든? 여우님, 제가 진짜 전 여친을 도저히 못 이겼어요. 전 남친을 도저히 못 잊겠어요. 제가 더 나아지면 그 사람이 돌아올까요? 이런 말 하는 경우 있거든? 그러면 난 얘기해요. 그냥 어, 더 나아져봐. 돌아오지. 얼굴도 꾸미고 외모도 막 꾸미고 몸매도 만들고 해봐. 그런 애들 한참 지난 뒤에 여우님 말대로 열심히 노력해서 지금은 더 좋은 사람 만났어요. 이 그래. 전애인을 위해서 노력해. 그래, 불태울 수 있어. 그래서 늘어나? 업그레이드 돼? 업그레이드 된 사람을 만나. 결국 사랑에 빠져. 뭐? 뭔 짓을 해도? 네가 뭔 짓을 했는데 저런 뭔 짓을 해도 안 잊혀져요 하는 새끼들을 했다는 짓이 뭔 줄 알아? 대체로 술 퍼먹기, 친구 만나기, 일만 하기, 뭐 차단하기, 소개팅하기. 발전은 없어요. 발전은. 결국 이 모든 것들은 해도 머무르는 거잖아. 말해봐. 너 뭐가 얼마 발전했어 그 일 년 동안? 네가 그렇게 먼 짓을 다 하고 진정으로 사랑을 그렇게 외친다면 한번 얘기해봐. 정말 그걸로 내 이야기에 반박할 수 있으면 그때는 나도 널 위해서 고민을 한번 더 해볼게. 잊어보려고 노력했어요. 이런 건 의미가 없어. 그리고 나는 진짜 발전이 없는 사람들의 문제가 또 뭐라고 생각하냐면, 자, 발전이 없어. 근데 누가 잡고 싶어? 내가 잡고 싶어. 근데 떠난 애는 왜 떠나? 내가 싫어서 떠나. 내가 싫어서 떠난 애랑 재결합하고 싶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나란 사람이 메리트가 있어야 돼. 메리트가 이 사람이 이 사람이 날 고를 수 있는 메리트가 다시 돌아오려면 그냥 현재 내가 싫어서 떠난 애라고. 내가 말투 고칠게, 행동 고칠게, 화 안 낼게, 이런 거는 씨 눈에 안 보이는 건데 뭘 어떻게 믿고 뭘 믿고 돌아와. 뭐 화 안 낼게, 말투 고칠게, 이거 뭐 어떻게 알아? 말 고친지 안 고친지. 그거 뭘 믿고 돌아와. 현재 내가 싫어서 떠난 거잖아. 그럼 적어도 발전을 해야지. 무슨 그리워만 하는데 무슨 재결합이야. 그래놓고 발전 떠들어 제끼면서 씨 뭐든 다 했어요. 이거 뭘마 개소리야 이게. 진짜 의미 없는 하소연이지. 만약에 특 친구들한테도 저런 소리 하면 친구들도 한심해 하는데 그냥 친구니까 그냥 오냐오냐 해주겠지.
힘들어하는 건 그건 뭔 짓이 아니야. 힘들어하는 건 그냥 이별한 모든 인간들이 다 하는 거고. 이런 게 있어야지. 떠난 놈이 돌아오려면 더 예뻐지든지 돈을 더 많이 벌든지 뭐 스펙이 진짜 좋아져야 될 거 아니야. 스펙업이 돼 있어야 돌아올 만한 메리트도 생기는 거지. 무슨 말투 고칠게, 네가 싫어하는 거 안 할게. 그거 안 할지 말지 어떻게 알아? 그건 눈에 안 보이는 건데. 그거 무형의 건데 그런 거는. 의미가 없는 건데. 답답한 소리 하고 있어. 정말 아닌 분들도 계실 수도 있지만 저런 말하는 대부분의 애들은 아무런 노력이 없어. 진짜 아무런 노력이 없는 애들이 태반이야. 감정적인 부분을 고친다. 중요하긴 하죠. 근데 인간은 간사해요. 눈에 보이는 노력이 있어야 돼. 눈에 보이는 게 없으면 변하지 않았다고 느껴요. 나는 아니지만 스트리머들? 진짜 방송 준비 기깔나게 하는 애들도 있어요. 혼자 컨텐츠 짜고 막 하루 엔종일. 그런 애들도 결국에 댓글에 뭐라고 달려요? 돈 편하게 버네? 이 소리 들어. 물론 난 편하게 버는 거 맞는데 <laughs> 난 일곱 시까지 자다가 일어나서 씻고 온 거긴 한데 기깔나게 준비하는 애들도 있어. 걔네들 왜 그래? 여기 안에서만 보이니까, 이 프레임 안에서 보이는 걸로만 판단이 되니까 사람들 눈에는 그냥 가만 앉아서 돈 버네로 보이는 거겠지. 내 말에 입도 뻥긋 못하고 반박 한마디 못할 거면서 재결합 같은 소리하고 자빠졌네. 쓸잘데기 없는 소리하고 있어. 적어도 그딴 소리를 지껄일 거면 쓸모있는 인간부터 돼서 와. 알겠어요? 남들한테 처 징징거릴 거면 그 전에 노력부터 하고 와.